안녕하세요. 꿈이 현실이 되도록 함께하는 상상부동산입니다. 혼자만의 시간, 나만의 공간, 누구나 한 번쯤 꿈꾸지 않으셨나요? 오늘은 그 로망을 실현할 수 있는 특별한 땅을 소개해드립니다. 이곳은 서울에서 단 50분 거리, 경기도 광주시 퇴촌면 영동리입니다. 복잡한 도심을 벗어나면 만날 수 있는 여유로운 공간이죠. 금요일 퇴근 후 바로 출발해도 저녁 전에 도착하는 거리. 그래서 주말이 더 길어지는 곳입니다. 면적은 75평, 약 248제곱미터입니다. 너무 크지도 작지도 않은 딱 좋은 크기죠. 가격은 평당 150만 원입니다. 요즘 퇴촌 지역 시세를 생각하면 정말 합리적인 가격입니다. 관리 부담은 적으면서도 나만의 공간을 충분히 만들 수 있는 그런 절묘한 사이즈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땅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? 가장 간단한 방법은 캐러밴 한 대만 있으면 됩니다. 별도의 건축 걱정 없이 즉시 시작되는 나만의 아지트. 아침엔 새소리와 함께 커피 한 잔, 저녁엔 캠프파이어 앞에서 소주 한 잔. 언제든 홀짝 올 수 있는 두 번째 집이 생기는 겁니다. 주말마다 호텔비 쓰는 것보다 훨씬 경제적이죠. 조금 더 욕심을 내신다면 어떨까요? 10평 남짓한 경량 스틸하우스 하나 세워보세요. 요즘 이동식 주택들 정말 예쁘게 잘 나오잖아요. 작은 집 하나, 텃밭 하나, 바베큐장 하나. 이것만 있으면 완벽한 주말 농장 겸 휴양지가 완성됩니다. 직접 키운 상추로 쌈 싸먹고 친구들 불러 고기 구워 먹고 낮엔 텃밭 가꾸며 땀 흘리고 밤엔 별 보며 쉬는 거죠. 도시 생활과 시골 생활의 완벽한 균형, 여기서 찾을 수 있습니다. 이 땅이 특별한 이유 세 가지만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는 접근성입니다. 서울에서 1시간 이내 퇴근 후에도 갈 수 있는 거리. 너무 가까워서 부담스럽지도 너무 멀어서 안 가게 되지도 않는 완벽한 거리감입니다. 두 번째는 적당한 규모. 75평은 혼자서도 관리할 수 있는 크기입니다. 하지만 캠핑카, 작은 주택, 텃밭, 주차 공간까지 다 소화할 수 있는 넉넉한 사이즈죠. 세 번째는 합리적인 가격. 평당 150만 원이라는 가격은 투자 목적이라기보다 내 삶의 질을 높이는 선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스트레스 받을 때 훌쩍 떠날 수 있는 곳이 필요하신 분, 주말마다 어디 갈지 고민하는 게 지치신 분, 아이들에게 자연에서 뛰놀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고 싶으신 분, 은퇴 후 조용히 시간 보낼 베이스 캠프가 필요하신 분, 인생에서 필요한 것은 큰 성공이 아니라 작은 자유일 때가 있습니다. 퇴촌면 영동리, 이곳이 그 자유를 선물해 드릴 겁니다. 퇴촌면 영동리 75평 토지 어떠셨나요? 주변 환경이 더 궁금하시거나 직접 방문해보고 싶다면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편하게 연락주세요. 영상으로 담지 못한 더 많은 매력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여러분의 전원 생활의 꿈, 상상부동산이 함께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